실수 a에 대하여 구의 a제곱이 팔일 때 삼의 a제곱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a제곱분의 삼의 a제곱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a제곱의 값을 p분의 q라고 하자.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거는 구의 a제곱 값이 주어졌고요. 문제에서는 삼의 a제곱이 있어요. 구의 a제곱에서요, 삼의 a제곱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면 돼요. 루트를 씌워주면 이게 삼의 a제곱으로 되고요. 루트 팔이니까 계산하면 나오겠죠? 근데 그것보다는 이 식을 좀 변형시키면 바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 분자 분모에 삼의 a제곱을 곱합니다. 분자 분모에. 그러면 이 식이 분모가 삼의 a제곱에 삼의 a제곱을 곱하면요. 써볼까요? 삼의 a제곱 곱하기 삼의 a제곱. 삼의 a제곱 전체의 제곱이 되고요. 삼의 이에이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삼의 제곱의 a제곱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결국 구의 a제곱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요, 이 부분이 삼의 a제곱이 구의 a제곱 되고요. 더하기 뒤쪽이요. 삼의 마이너스 a제곱에 삼의 a제곱을 곱하면은 지수끼리 덧셈이 됩니다. 더하면 영 되겠죠? 삼의 영제곱은 일. 그래서 여기 일. 그 다음에 분자도요. 곱하면 구의 a제곱. 뒤에 거는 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여기에 문제에 있는 팔을 대입하면요. 팔 더하기 일, 구분의 팔 마이너스 일, 칠. 구분의 칠이고요. 피큐 더하면은 답은 십육이 됩니다. 이상입니다.